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1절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말씀 중에 그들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그리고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리고 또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쳤다. 이 그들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되고 나오잖아요. 근데 이 그들이라는 세 번 반복되어 나오는 그들은 누구예요? 바로 오늘 2절 이후에 나오는 요하난과 함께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갈 길이 어디고 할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물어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쳐달라. 그러면 그 말씀이 좋은 말씀이든지 나쁜 말씀이든지 우리가 순종하겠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이거를 오늘 우리의 말씀으로, 내 말씀으로 받으면 어떠한 사람이 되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알고 기도를 부탁할 줄 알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오늘 1절에 나오는 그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그들에게 행하시는 이러한 것들을 오늘 2절 이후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그들은 또 누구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말씀들을 계속 들어왔던 사람들이에요. 바벨론을 섬겨라. 그래야지 너희들이 망하지 않고 생명을 보존하고 어렵지만 나라를 지킬 수 있다. 이 말을 처음 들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뭐예요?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되어지고 있잖아요. 나라가 바벨론에게 망했잖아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로로 끌려간다고 그랬는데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대로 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데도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그들이 예레미야와 바룩에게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이거는 단순히 3500년 전에 일어났던 역사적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오늘 1절에 말씀하는 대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모든 말씀, 이 말씀을 다 거역하고 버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예레미야는 그대로 전했어요. 1절에 그랬는데 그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이 행동하는 행동이 2절부터 7절까지에 나오는 행동이에요. 오늘 2절에 보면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이들이 심리적 상태 그리고 그들의 영적 상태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오만하다라는 거예요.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번역 성경을 찾아보니까는 오만하다라는 말을 고집스럽다, 아주 그 외통수 같은. 그런데 이 고집스럽다라는 단어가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속에 두 번 나와요. 42장 15절과 17절에 보게 되면 애굽으로 가기를 고집하는 요하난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애굽으로 가지 말아라. 애굽으로 가면 죽는다. 그러는데 애굽으로 가기를 고집하는 그들의 모습을 예레미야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2절에 보니까는 모든 교만한 자가, 오만한 자가 고집스럽게 애굽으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은 백성들과 자기들이 죽는 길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기어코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극단적으로 말하기를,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2절에 예레미야가 네가 말하는 거는 거짓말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를 애굽에서 살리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에게 말씀하지 않았다. 네가 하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로 바꿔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3절에 네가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너를 감옥에서 구덩이에서 살렸던 바룩이라는 사람이 너에게 시켜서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바벨론에 우리를 죽여버리게 만들기 위해서 바룩과 네가 짜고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또한 7절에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우리에게 가르쳐줘라, 그러면 그대로 하겠다 라고 했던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니까 행동하고 있는 모습이 이 모습이에요. 좀 거친 표현이지만 이 짓거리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살 길을 놔두고 죽을 길을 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8절부터 13절까지는 결국은 유다에서 살기를 원해서 이 나라 저 나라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살겠다고 돌아온 사람들을 이끌고, 이건 이끄는 게 아니라 끌고 가는 거죠. 나는 유다에 살 거야. 안 돼. 우리 따라와. 안 따라오면 죽여버릴 거야. 이러한 위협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와 바룩도 끌고 애굽으로 간 거예요. 그랬을 때 오늘 8절에 애굽 땅 다바네스라는 지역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어요. 그리고 행위로 유다 사람 앞에서, 9절에 보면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내가 말하는 대로 행하라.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게 뭐냐면 큰 돌을 몇 개 취해가지고 진흙으로 이겨가지고, 그리고 다바네스라는 그 성벽의 진흙으로 그 돌을 발라서 감추어 놓아라. 그 다음에 10절에 보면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 왕좌를 감추게 한 돌 위에 왕좌를 세우리라. 그리고 화려한 큰 장막을 거기에 설치하게 될 것이다. 뭘 말씀하는 거예요? 바벨론이 다바네스를 점령하게 될 것이다. 바벨론을 일으켜서 애굽에 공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 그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와 바룩을 끌고 가는 그들을 하나님이 멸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불러 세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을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에 그들이 와서 죽일 자를 죽이고 사로잡을 자를 사로잡고 칼로 죽일 자는 칼로 죽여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2절과 13절에 애굽의 신들과 애굽의 산당들을 다 깨부시고 불태워 버리겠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애굽이 바벨론에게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의지하고 너희들이 살 길이라는 애굽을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멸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애굽이 바벨론에게 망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살 길을 죽을 길이라고 내버리고 죽을 길이 살 길이라고 따라가는 그들이 애굽에서 죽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내가 생각할 때 이 길이 살 길이라고 생각하며 갈 때도 우리의 인생 속에 있었어요. 이제는 그렇게 가면 안 되죠. 정말로 하나님이 살 길이고 하나님만이 나를 보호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죠. 그럴 때 하나님이 죽을 것 같은 현상 속에서도, 죽을 수밖에 없다고 느껴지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맛보며 인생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한다는 그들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내 모습을 돌아보며 겸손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아버지께서 또 말씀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는 이 새벽 미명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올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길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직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